박동원 선수의 딸 박채이 양이네요.
채이. 네.
근데 가슴에는 낭만투수 임창규로 써있네요.
<laughs>
<laughs>
한 방이면 동점. 왼쪽 낮게 라인 드라이브 넘어갑니다. 동점! 박동원이 최원태에게 동점 투런 홈런을 뽑아냅니다.
박동원 선수가 슬라이더를 정확한 타이밍에 좌측으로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홈런을 칩니다.
박동원의 시즌 네 번째 홈런, 열세 번째 타점, 점수는 이 대 이. 흐름이 요동쳤던 이 회 말이었습니다. 결국 박동원의 동점 투런 홈런. 다시 한번 들어올립니다. 멀리 갑니다. 따라갑니다. 담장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.
정말 박동원 선수 타격감 대단히 좋습니다. 지금도 높은 포심 패스트볼인데요. 박동원 선수가 포심을 하나 노리고 들어온 것 같아요. 정확한 타이밍에 좌중간 담장을 넘겨버립니다.
무리해서 당기지 않고도 이렇게 파워가 나오니까 중견수 쪽으로의 그런 이 타격 자체가 굉장히 바뀐 것 같습니다.
두 개의 홈런, 두 번의 세레머니, 그리고 다섯 점. 정말 매서운 스윙이 홈런으로 돌아왔고요. LG 팬들은 구 대 이 오늘 승리의 예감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